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3장 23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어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여러 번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창조의 동산에서 사람은 고통스럽거나 수고를 하며 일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일, 즉 세상을 창조하셨던 하나님께서는 날마다 기쁨으로 하루의 일을 다하여 세상을 창조하셨죠. 그런 것처럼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사람은 창조의 동산에서 수고스럽게 일하지 않았고 기쁨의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그러나 일이 곧 기쁨이 되고 하나님과의 즐거움이 사귐이 되었던 그런 창조의 날은 인간의 비참한 범죄로 인하여 깨어지게 되지요. 인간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기쁨의 동산에서 만족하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금지하신 유일한 그 열매를 따먹음으로 은혜보다 탐욕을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그 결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대로 인간에게는 죽음의 저주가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생명이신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자신의 탐욕과 죄악이 생생하게 펼쳐진 그 땅 위에서 평생토록 수고로운 일을 하며 살다가 다시 땅으로 돌아가게 될 비참한 운명을 마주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매일 반복되는 오늘을 살아가며 그 속에서 많이 지치고 고단하며 또 크고 작은 고통 가운데 서 있습니다. 온몸이 쑤시기도 하고 정신적으로 여유가 없고 때때로 허무해지며 또 사소한 갈등과 불안들이 우리의 오늘을 가득 채우고 있지요. 제대로 쉴 수도 없지만 쉬어도 완전히 회복이 더디고 그래서 늘 어느 정도의 고통을 안고 살아가는 것이 아마도 보통의 사람들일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러한 연약한 상태가 우리가 죄인이라는 명백한 증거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 슬프게도 바로 오늘 우리가 살았던 오늘만큼 죽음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매일 반복되는 오늘을 시작하며 할 수 있는 최선의 기도는 우리의 죄인됨을 인정하며 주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이라 할 수 있죠. 오늘 하루만큼 또다시 사망을 향하여 나아가는 우리의 비참한 삶을 돌아보면서 오늘도 주님의 생명의 은혜가 우리 삶에 깃들기를 호흡처럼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인간의 범죄는 인간뿐만 아니라 창조세계 전체에 저주가 임하게 하였으므로 땅을 일구지 않으면, 땅을 갈지 않으면 자연적으로 주어지는 열매는 더 이상 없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일을 해서 열매를 얻어 바로 오늘의 생명을 이어가야만 한 것이죠.
특별히 오늘 말씀을 통해서 중요하게 깨닫는 것은 우리가 하는 수고, 우리가 하는 이 일은, 우리의 노동은 하나님의 은혜 대신 우리의 탐욕을 채우고자 하는 인간의 범죄로 시작되었고 죽음을 향해 나아가는 삶 속에서 하나님의 생명의 은혜를 소망하게 해주는 선물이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런데 범죄한 사람들은 끊임없이 자신의 일을 통하여 자신의 탐욕을 채우고자 하는 욕망, 이런 허영심에 사로잡힌 생각으로 일을 대하려고 한다는 것이죠. 탐욕 때문에 수고로운 노동이 시작되었는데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오히려 자신의 탐욕을 채우기 위해서 일을 하려고 하는 이런 어리석음에 대해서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일을 우리의 성취를 위한 수단으로 여기기 시작하면 우리는 늘 절제되지 않는 탐욕에 노출될 수밖에 없으며 감당하기 힘든 불안과 고통 속에 우리 스스로를 몰아넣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반복되는 오늘, 우리에게 맡겨진 크고 작은 일을 우리의 성취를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의 야망을 위해서가 아니라, 우리의 탐욕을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충성으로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믿음으로 이번 한 주간도 여러분의 반복되는 오늘 속에서 그 수고로움과 고통이 가득한 그 오늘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소망의 열매를 바라보시면서 이렇게 하루하루 평안을 누리시기를 마음을 다해 축원합니다.